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첫 번째 단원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을 자, 공부한다고 했는데, 자, 첫 시간이었기 때문에 자, 다항식의 우리가 연산에서 주로 사용하는 자, 그런 용어들에 대한 이야기를 자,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제 본 내용으로 들어가서 자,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 하나씩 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나와 있는 내용은요. 자, 우리가 그 다항식을 연산하기 위해서는, 즉 덧셈과 뺄셈을 하기 위해서는 다항식의 연산에서 사용되는 그런 법칙들에 대해서 자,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그 법칙이 지금 소개가 되고 있는데요. 세 개의 다항식이 A, B, C가 있다라고 했을 때, 자, 두 가지 법칙이 덧셈에서는 성립합니다. 자, 첫 번째가 바로 교환 법칙이라는 건데요. 교환 법칙은 내가 A라는 식에다가 B라는 식을 더하는 경우와 자, B라는 식에다가 A라는 식을 더하는 자, 이런 경우 그 결과값은 자, 똑같다는 겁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자, A라는 식이요. 뭐라고 생각하느냐면 자, 2x 플러스 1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B라는 식을 뭐라고 생각하느냐면은 만약에 자, x 플러스 3이라고 한다면 첫 번째 A에다가 B를 한번 더해볼까요? 자, A에 B를 더하면 어떻습니까? 3x 플러스 자, 4가 되겠죠? A에 B를 더하면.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순서를 바꿔서요. 순서를 바꿔서 자, x 더하기 3에 자, 2x 플러스 1을 이렇게 한번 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역시 또 어떻습니까? 자, 동류항끼리 그 계산을 해주게 되면은 x하고 2x하고 더해주니까 3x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3하고 2하고 또 더하니까 자, 4가 나오죠? 이렇게 해서 그 결과값을 비교를 해보시면은 3x 플러스 4, 그 다음에 또 3x 플러스 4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식을 갖다가 연산을 할 때, 즉 더하기를 할 때, 그 앞에 있는 식과 뒤에 있는 식은 자, 순서를 바꾸어서 해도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자, 뭐 할 때? 더하기를 할 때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것이 또 나오는데요. 자, 결합법칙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결합법칙은 우리가 이제 세 개의 식이 있다라고 했을 때, 자, A하고 B하고 C하고를 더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A하고 B를 더한 다음에 C를 더하는 것과 그 다음에 자, B하고 C를 먼저 더한 다음에 A를 더하는 그 결과값은 역시 같다는 것이 자, 바로 결합법칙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선생님이 첫 번째 교환 법칙에 이렇게 좀 예를 들어줬는데요. 자, C집합 같은 경우 하나 뭐 간단한 거 하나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요거를 또 이제 확인해 볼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3번으로 내려가 보시면, 자, 3번에 자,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이 나와 있습니다. 참 오래 걸리죠. 본 내용으로 들어갔는데 이렇게 오래 걸립니다, 지금. 자, 지난 시간에는 다항식의 용어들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자, 그리고 이번 시간에는 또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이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그 주로 사용하게 될 두 가지 법칙, 덧셈, 그 교환 법칙과 그 다음에 결합 법칙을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진짜 들어갑니다. 자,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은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면요. 자, 첫 번째. 앞에 부호를 주의하면서 괄호를 푼 후 식을 정리한다. 첫 번째 여러분들이 다항식의 그 덧셈과 뺄셈을 할 때를 보면은요, 그 괄호가 사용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괄호를 일단 풀어준 다음에 식을 정리를 해야 되거든요. 그때 괄호를 풀 때 조심하라는 겁니다. 그 앞에 부호가 여러분들 만약에 자, 플러스인 경우 만약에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한번 해봅시다. 자, 앞에가 플러스면은요, 이 안쪽에 부호가 바뀐다 안 바뀐다? 괄호를 풀어도 바뀌지가 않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그렇지만은 앞에가 만약에 자, 이렇게 마이너스라고 한번 자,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앞에가 마이너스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괄호 속의 부호를 다 바꿔줘야 되죠. 자, 그러면 A는 플러스였으니까요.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는 플러스가 생략된 겁니다. 괄호 안에서. 자, 그러면 괄호 안에 부호를 다 바꿔줘야 되니까 괄호를 풀 때, 자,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플러스 B, 마이너스 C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다항식의 그 덧셈과 뺄셈을 할 때, 자, 덧셈과 뺄셈을 할 때 첫 번째 주어진 식을 괄호가 없는 상태로 해서 그 동류항끼리 싹 정리를 해야 되는데, 괄호를 없앨 때 앞에 부호가 마이너스면 자, 조심하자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자, 식을 대입한 후, 각 항을 동류항끼리 간단히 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자, 실전 문제를 자, 선생님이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두 개의 다항식이 주어져 있는데요. 자, A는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3이고, 자, B는 4x의 제곱 마이너스 2x라고 이렇게 두 개의 식이 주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제는요. 자, A에다가 B를 두 배 한 것을 더해주랍니다. 자, 그럼 A를 한번 써볼까요? 자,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3. 자, 그 다음에 B는 자, 어떻게 됩니까? 4x제곱 마이너스 2x가 되겠죠. 항이 두 개 이상이면요. 여기는 뭐 거의 대부분 다 그런 문제가 나오겠지만, 반드시 여러분들 자, 괄호를 이용해서 처음에 주어진 식을 표현해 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자, A에 요 식을 대입했고요. 자, 식에 대입, 자, B에 이 식을 이렇게 대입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습니까? 괄호를 풀 때 앞에 부호가 마이너스인 경우 특히 조심해서 하라고 그랬는데, 자, 플러스라 전혀 조심이 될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x의 제곱 플러스 자, 2x 플러스 3이고요. 자, 그 다음에 2로 분배 법칙을 해주게 되면 자, 8x제곱 마이너스 4x가 되죠. 자, 그러면 x제곱에 8x제곱이니까 9x제곱이 되고요. 자, 2x에서 4x 빼니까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이 됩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마이너스입니다. 자, 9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 이렇게 동류항끼리 마지막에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내림차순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들어갑니다. 자, 두 번째. 주어진 식조차도 굉장히 복잡합니다. 여러분들, 나는 그 계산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나는 A에다 이거 직접 대입할 거야. 그 다음에 B에다가 이거 직접 대입할 거야. 해서 여러분들이 막 계산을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을 텐데, 자, 참아야 됩니다. 자, 그러다가 실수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자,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지금 보면은요. 자, 괄호를 먼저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3a, 그 다음에 플러스 2, 그 다음에 앞에가 마이너스니까 괄호 안에 부호를 다 바꿔줍니다. 자, 그러면 이것이 이거 빼면 a가 되고요. 자, b에서 b 더하니까 자, 2b가 되죠. 2b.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앞에 것과 뒤에 것이 다 똑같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까도 선생님이 이야기를 좀 했는데 처음에 이렇게 식이 주어지면 먼저 정리를 하라고 했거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정리를 안 하고 여기다 집어넣었을 때 실수를 아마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했습니다, 선생님. 자, 그런데 식을 정리하고 나니까 어때요? 처음에 봤던 그 느낌과는 너무나 다르죠? 이 복잡한 식이 이렇게 간결했던 겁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자, 이렇게 복잡한 식을 만나면 어떻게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해서 여러분들 문제를 마무리해줘라 라는 자, 그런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일부러 자, 이렇게 한번 문제를 만들어봤습니다. 자, 그런데요. 자, 그런데 자, 이 결과는 물론 A 플러스 2입니다. 그렇지만 선생님이 앞에가 마이너스일 때 여러분들 조심하라고 했었기 때문에 자, 그 예를 임의로 만들어서 이렇게 임의로 만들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A는 그냥 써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B는 자, 마이너스 2를 곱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괄호 안에 있는 그런 그 모든 그 항들의 자, 부호가 다 바뀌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 플러스였으니까요. 자, 플러스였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아, 일단 쓸까요? 자, 일단 써보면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식을 대입했고요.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3. 자, 마이너스 1을 이렇게 곱해주면 자, 마이너스 8x 제곱 플러스 2는 4x가 됩니다. 자, 동류항끼리 묶어줄까요? 자, 마이너스 7x 제곱 6x 플러스 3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자, 여러분들, 자, 식의 계산. 좀 쉬운 것 같지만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다는 거. 자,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필 두 번째 문제 들어갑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보시면은요. 자, 두 개의 다항식이 있습니다. 자, 하나는 a-b가 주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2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4라고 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식은 a 플러스 2b라고 해서 자, 5x의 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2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종적으로 물어본 것은 여러분들 뭐냐면요. 최종적으로 물어본 것은 2a-b를 자, 구하라는 그런 문제입니다.
네. 조금 아까 나왔던 문제하고 좀 많이 다른 것 같죠? 그래서 조금 아까는 그냥 그 A가 뭐고 B가 뭐고 이렇게 깔끔하게 해서 딱 해서 식을 대입해서 딱 풀었는데, 아하, 이거는 뭔가요? 지금 A하고 B를 따로따로 주지 못하고 식으로 주어졌습니다. 예, 그냥 공짜로는 못 주겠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직접 A와 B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을 어떻게 하느냐면요. 자, 얘들을 연립방정식으로다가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A-B를, 자, 이 식 밑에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면 두 개의 식을 어떻게 할까요? 자, 빼버리겠습니다. 자, 빼버리면 어떻게 되죠? A 사라지고요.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니까 3b가 되고요. 자, 빼면은, 자, 3x 제곱, 그 다음에 7x 마이너스 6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b가 어떻게 됩니까? B가, 자, 3으로 나눠주면은 x의 제곱, 그 다음에 3분의 7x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자, b 깔끔하게 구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a도 구해야 될 텐데, 자, a는, 자, b를 오른쪽으로 이항을 시켜볼까요? 자, 그러면 b에다가 이걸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b가 x의 제곱 플러스 3분의 7x 마이너스 2였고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식은 2x의 제곱 마이너스 3x, 자, 플러스 4가 됩니다. 자, 그러면 동류항끼리 정리 들어갑니다. 자, 3x의 제곱, 그 다음에 요거하고 여기 또 동류항이거든요. 그런데 요거는 마이너스 분모를 3으로 고치면 3, 3은 9x, 마이너스 3분의 9x입니다. 그럼 3분의 7x에서 3분의 9x 하면 얼마? 음수 나오네요. 자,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3분의 2x가 되고요. 자, 상수항 계산해주면, 자, 플러스 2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a는 요렇게, 그 다음에 b는 요렇게 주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a의 두 배를 하고, 자, b를 빼주라고 했습니다. a의 두 배를 하고 b를 빼라. 자, a의 두 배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A의 두 배를 하면, 자, 6x의 제곱, 그 다음에 3분의 4x, 그 다음에 2는 4. 자, 그리고 얘를 빼겠습니다. 자, 직접 부호 바꿔줘도 되겠습니까? 되겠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3분의 7x 플러스 2가 됩니다. 자, 마지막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6x 제곱에서 x제곱을 빼주면, 자, 5x 제곱이고요. 자, 요거 요거 더하면 얼마가 됩니까? 마이너스 3분의 11x, 그 다음에 4에서 1을 더하면, 자, 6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식이 이제 완벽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그 다항식의 덧셈과 그 덧셈에 관련된, 물론 뺄셈은 앞에 부호가 마이너스로 될 텐데, 뺄셈도 같이 뭐 이렇게 다 사용되는 걸 여러분들이 봤을 겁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은 이제 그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을 어떻게 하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실전 연습으로 한 두 문제 정도를 여러분들에게 그 소개를 했는데요. 물론 그 고등학교 문제라는 게 그렇습니다. 조금 더 어렵게 자, 응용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또 다양한 문제를 그 문제집을, 다른 문제집들을 통해서 이렇게 접해서 여러분들 실력을, 식의 연산에 대한 실력을 이렇게 끌어올려주는 자, 그런 연습을 앞으로 조금씩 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